최대감은 최근 고민에 잠겼다. 그녀의 막내딸이 무언가에 씌인 듯 이상한 행동을 해서였다.
딸아이 상태는 어떻느냐?
대감마님, 날이 갈수록 아쉽게서 심해지십니다. 어제는 달래에게 뜨거운 국을 엎으시는 바람에 달래가 치료받고 있습니다.
허, 이를 어찌할꼬. 도대체 무슨 연유란 말인가?
대감마님, 쇳내가 감히 한 말씀 올려도 되겠습니까?
무엇이더냐?
옆마을에 도술이 뛰어난 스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 스님이 이런 쪽에서 못 고치는 병이 없답니다.
그래? 그럼 어서 서둘러서 모셔오거라.
예, 대감마님.
그렇게 최대감 종은 날고 긴다는 스님을 최대감 앞에 모셔오는데,
먼 길 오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닙니다. 그런데 어찌하여 저를 찾으셨는지.
제 딸이 갑자기 정신이 나간 건지 귀신에 씌인 건지 이상한 짓을 합니다. 대사님께서 마지막 희망이니 제 딸아이 좀 부탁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한번 보도록 하지요.
그렇게 딸아이의 방으로 찾아가는데,
여긴 왜 왔냐? 난 내 어미다.
우리 어머니 살아계시는데.
오호라? 난 내 할미다.
우리 할머니도 살아계시는데.
까불고 있네 이 빡빡이가. 보나마나 염불이나 외울 것 같은데 어디 해봐. 날 고치지 못할걸.
음, 악귀가 씌인 것 같진 않고. 그걸 써야겠군.
뭘 써? 마음대로 해보라니까.
그래, 이걸 고치는 데는 이것들이 제격이지. 아까 한 말 다시 한번 말해봐.
아니 스님. 아니 대사님, 도사님. 진정하시고 말로 하시죠.
그렇게 최대감의 딸은 이유 모를 병을 고쳤다고 한다.